안녕하십니까. 맥의 레전드 오브 괴담이 돌아왔습니다.
좋아. 아,
오늘 얘기할 거는 내가 들은 얘기인데 쪼님도 알고 나도 알고 모두 알고 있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예. 못 알고 있네.
여기서 말하는 모두 아는 거는 주식회사 앤소니에 <laughs> 계셨던 분들.
예.
예. 자, 이제 음악을 한번 아무거나 하나 들어주세요. 쪼님 혹시 저기 우리 앤소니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앤소니가 되기 전에 폰토리 있었을 때 있잖아요.
예.
기억나시나요?
예.
거기서 우리 동료 중에
귀신 얘기 좋아하는 여자분이 있었죠.
그거는 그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이름이 누구시죠?
여튼.
그 전소연 씨.
예.
예, 전소연 씨. 그분 별명이 본소연.
음.
<laughs> 예. 예쁜 분이었죠. 약간 AV 비디오 배우 같은 느낌이었는데. 근데 그분이 아니라, 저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익서 씨라고 기억나십니까?
예. 아, 젊은애.
예, 예, 이익서 씨인가 김익서 씨인가. 그분이 얘기해 주셨던 얘기예요.
예.
그분이 이제 저 경남 진주인가 하여튼 거기서 사셨다가 그러니까 게임을 만들고 싶어서 우리 회사에 들어와가지고 기획자로서 일을 했었지 않습니까?
예. 음.
실력은 그렇지 않더라도 뭐 나름대로 그 미움 안 먹고 잘 일하셨던 분이어서 기억을 합니다.
예. 예.
근데 익서 씨가 무슨 얘기 갑자기 그 분위기가 나가지고 하나 얘기를 해주셨던 게 있었어요.
예. 예.
그분이 이제 고시촌에서 일을 하셨는데, 이 일을 하시는 게 거의 고시촌에서 살았어.
예. 예.
서울에 연고가 없어가지고.
예.
근데 그 고시촌에서 일하다 보면은 방이 이 방 있고 저 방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신림동 고시촌에서. 근데 그분이 거기서 일하는데 어느 날 그 자기 술을 먹고 들어갔는데 자기 방이 아니라 알딸딸해가지고 옆방을 <laughs> 문을 돌고 들어간 거야.
예. <laughs> 예.
옆방을 문을 들어갔는데 이상하게 그 문이 좀 잠겨져 있는데 이 사람이 술이 좀 취했다 보니까 뭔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성질도 나가지고 힘으로 문을 열어버렸다.
예.
들어가다가 이렇게 붕 했었대.
예. 닫혀 있는 걸.
근데 뭐 이런 식의 방문이었으면은 뭐 열릴만도 해요.
예.
열었는데
예.
안에 쓰레기가 엄청 많고
예.
벽에 핏자국 같은 것들이 막 있더래요.
진짜고?
예. 겁나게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술이 좀 찔었지만 여기가 항상 가는 과정이지만 내 방은 아니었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그것도 정신이 깨더라는 거죠.
아니요, 아니. 예. 예, 술 깨겠어.
그래가지고 난 다음에 이 방 아니다 해서 문 닫고 자기 옆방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들어갔대요.
예.
술이 째서 알딸딸하니까 들어가서 잠을 잤겠죠.
예.
근데 그 다음날 일어나더라도
음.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음.
그래서 집주인한테 물어봤답니다.
예.
옆집에 있는데 거기 들어가니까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고 벽에 핏자국 같은 거 막 있는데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봤는데 집주인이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대요.
예.
아, 내 이번 달 집세는 안 받아도 되니까 옆방에 이런 거 있다고 아무런 얘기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리고 예전에는 자물쇠를 이렇게 열쇠로 잠그는 게 아니라 아예 그 자물쇠 통을 채워가지고 그 방이 문이 잠겨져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난 다음에 그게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거기서 일을 하다가 우리가 저기 강남에서 구로로 이사를 갔지 않습니까?
음. 옮겨야지. 예.
그때 이사를 가고 그 방 뺐대요.
예.
그러면서 자기는 궁금했었대요. 이 방이 도대체 어떤 방이고 왜 30만 원이라는 집세를 안 받아도 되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아무런 얘기를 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가.
음. 음.
우리는 여기에 포인트를 마셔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쪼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살했다.
정답입니다. 제가 봤었을 때도 고시촌을 전전을 하시다 보면은 거기서 고독사를 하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예.
그분 일정한 직업이 없다 보니까 집안에 청소를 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하시다가 허무하게 가신 거예요.
예. 예.
근데 거기 냄새 같은 것도 너무 배이고 청소를 하려는 엄두가 안 나서 하다 보니까 그냥 쓰레기가 가득 차 있는 채 청소업체라 버리고 그냥 문 잠가버리고 봉인을 시켜버렸다는 거죠.
예. 탁 안 나.
근데 그걸 이 사실 그냥 열고 들어갔다는 거지.
예.
서울 신림동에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굉장히 많대.
예. 이게 따지고 보면 우리 2015년 전의 얘기잖아.
굉장히. 음.
지금의 실업 사태로 봤을 때 더한 경우가 많다는 거지. 그래서 난 그게 궁금해서 와이프한테 물어봤어요.
예.
일본에도 고독사로 인해가지고 사람이 죽는 경우가 많냐고.
많죠.
아니나 다를까 있대.
예.
근데 이런 게 있대요. 집에서 만약에 사람이 죽었잖아요.
예.
그러면 그 다음 세입자한테 여기에 사람이 죽었다는 것을 반드시 고지를 해야 되는 법률 조항이 있다.
예. <laughs>
그래서 여기 사람이 예전에 죽었으니까 네가 들어와도 괜찮다라는 부분이 있으면 여기서 산다는 얘기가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집세가 터무니없이 싸요. 여기 그런 곳에서는 터무니없이 산데, 만약에 그 사람이 여기 살다가 다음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은 여기 사람이 죽었다는 얘기를 고지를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정상가. 예.
이전 사람은 여기 살다가 나갔으니까.
예.
그러니까 특이한 건 터무니없이 싼 게 아니라 아예 공짜로 살 수 있는 집도 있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여기서 한번 샀던 사람들의 기록이 중요한 거니까, 그 사람들은.
세탁 해야지. 예, 예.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그렇게 고독사로 사람을 죽었을 때 터무니없이 집값이 싼 곳 같은 경우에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부동산 업체에서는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고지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근데 나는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익서 씨한테 하기 전에 나에 대한 경험도 있었어요.
예.
나에 대한 경험이 있어서 익서 씨가 그 얘기를, 아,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예. 예.
그럼 지금부터는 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맥님이 실제로 겪은 일.
이건 저희 와이프가 들으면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저에게는 결혼을 생각하셨던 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음. 예.
근데 그분께서 아직 있었는데, 물론 요거나 와이프도 알고는 있긴 있었는데,
동거녀 있었죠. 결혼하기 전에.
이제 거의 결혼 날짜까지 다 잡고 계셨는데, 일단 신혼집을 살려면은
음.
집이 어느 정도 좀 괜찮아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서울에서는 못 구하고 야탑에 여기에 있는 집을 어떻게 한번 했어요.
음. 야탑?
예.
야탑이 뭐야?
야탑 여기 있어요.
아, 지역 이름이군요.
예, 선릉역으로 좀 지나가면은 야탑역이 있는데, 근데 예전에 야탑역에 일자리가 있어가지고 앤서니 차 타고 갔는데 거기 또 앤서니 직원이 있어서 좀 놀랬어.
예, 예, 예,
<laughs> 예. 그건 또 번뇌 얘기고, 거기서 시작을 했어요.
예,
거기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예전에 일했었던 직장 동료의 소개로 그 집을 얻었었는데, 그 양반 얘기로는 이 얘기했어요.
예. 굉장히 싸다.
여기 두 명이 원래 살던 집이었다.
음,
근데 한 명이 나갔다.
음,
그리고 한 명이 집세, 한 명이 살기에는 집세 감당이 좀 하기 힘들어가지고 이제는 분담해서 집세를 냈는데 한 사람이 나가서 그 사람이 내기는 좀 힘들어서 집을 비우고 그 사람 나갔다.
예, 예, 예. 예.
근데 그 집이 싸게 나왔다.
음.
네가 들어가는 게 낫지 않겠냐고 친구의 제안이 있습니다.
예.
그 친구는 지금 모 회사의 사장님이죠.
예, 예, 예.
<laughs> 출세를 잘 하셔가지고.
근데 지금도 회사 돈 잘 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잘 벌어요. 제주도에 땅이 있으니까.
아무튼.
예. 그래서 오케이 좋다. 그럼 내가 들어가겠다.
음,
어차피 신축 건물이고 하니까 거기서 신혼살림해도 괜찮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들어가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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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재미있는 게 뭐냐면은 밤마다
음.
12시 45분 되면은 복도에 전등이 켜집니다.
처진다. 예,
이게 센서가 있어가지고 사람이 걸으면 등이 켜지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아무도 없는데 12시 40분 되면 전등이 켜지고 신발장에 불이 켜집니다.
음, 예,
아무렇지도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근데 그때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저랑 같이 계셨던 여성분들의 불화가 엄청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그 얘기를 했었죠.
예,
우리가 12시 40분 전에 잠드는데 회사 출근해야 되니까 왜 켜지는가 궁금을 했는데
예, 예,
그때 저랑 여성분이 집에다 얘기를 했답니다.
예,
얘기를 해서 이런 경우가 있다. 좀 이상한 것 같다.
예,
얘기를 했는데 어머니가 얘기하기로는 거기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소금을 접시에다 가득 채워가지고 현관 앞에 내놔봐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음, 예,
실제로 소금을 채워가지고 거기다 놨습니다.
어, 예.
근데 소금을 쳤는데 문제는 그 이후로부터 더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더 이상이 생겨?
이건 거짓말 아니고 진짜 제 일입니다.
예,
제가 미스터리한 경험은 딱 두 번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예,
침대에서 비걱비걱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나는 그 당시 때 게임하이라는 회사에서 일을 해서 서든어택이라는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예,
왜냐면 회사 게임이니까. <laughs> 열심히 서든어택을 하고 있었어요.
음, 음,
그러면 제가 서든어택을 밤늦게까지 하고 있으면은 침대에서 삐걱삐걱거리는 소리가 계속 났었어요.
예, 예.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침대는 마누라가 자고 있잖아.
아니, 친구 집에서 자고 올 때도 있었어요. 그 당시 때 그분은 마누라는 아니셨어요.
예, 동거녀.
예.
동거녀가 침대에서 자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안 왔었을 때도 있어요.
예.
예.
그럼 침대에 아무도 없는데 침대가 삐걱삐걱거린다고?
예.
아,
거짓말 같죠? 나는 거짓말 안 해요.
믿을 수 없어.
침대가 삐걱삐걱 거렸습니다, 사실은.
예, 예,
전혀 모르겠지만은, 제가 삼성동에 살았었을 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때 침대는 그대로였지만 제가 매트리스를 바꿨어요.
예, 예.
왜 그랬겠습니까?
모르죠.
삐걱삐걱거리는 소리가 듣기 싫었었습니다.
예.
그래서,
더 상태가 안 좋아진 거죠.
예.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뭐든 하는 일이 다 안 됐어요.
다 안 돼. 씨발.
회사도 안 되고 존나 짜증 일이 생기는 것도 있고 그분하고도 불화가 생기고 결국에는 좀 파혼을 했죠.
예, 예. 예. 맞습니다.
파혼을 하고 그 다음에 게임하기 그만두고 당신이 있는 폰토리하고 인터넷에 들어가게 된 거죠.
예, 예. 예.
그때 제가 회사를 이전을 하고 난 다음에 거기 이제 더 이상 있어야 될 이유가 없으니까 이사를 갔어요.
예, 예, 이사회 가죠.
이사를 갔었을 때 침대에서 삐걱삐걱거리는 소리가 너무 듣기 싫어가지고 침대 프레임은 가져가되 매트리스는 버렸어요.
예, 예,
그래서 사실 중요한 거는 그 매트리스는 내가 쓰던 게 아니었어요.
예, 예.
이전 주인이 쓰던 건데 제가 받아서 간 거예요.
아, 예, 예,
근데 그 받아서 갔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그 침대 주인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두 명이 원래 살았는데 집세가 너무 세가지고 한 사람하고 그 사람이 나중에 살았었다고.
예, 한 명. 예, 예,
그러다가 감당이 안 돼가지고 그 사람도 갔다고.
예,
제가 파혼을 하고 이사를 가고 이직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집을 소개했었던 그 지금 모 회사의 사장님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라고 얘기했었는데 제가 이사를 끝내고 펀터리가
예,
그 구로 디지털 단지 이사를 갔었을 때 만나서 얘기를 해줬습니다.
예.
뭐라고 얘기했냐면 거기 있던 사람 죽었다고. 죽는 것도 어떻게 죽는지 아십니까?
글쎄요.
치과에서 이 뽑다가 죽었답니다. 웃기지 말라고 나 얘기했는데 진짜 그랬다고.
예, 예,
그래서 내가 물어봤습니다. 평균 그 사람 퇴근 시간이 몇 시였냐고.
음,
12시 45분이었대.
예,
그때 씨발 족같은 게 뭐냐면은 12시 45분 때 형광등 불 켜지고 씨발 침대에서 삐걱삐걱거리는 소리 들어보니까 이 새끼가 죽었는데 자신이 죽었음에 대한 부분을 자각을 못하고 우리 집에 왔나 이 생각이 든 거예요.
예, 예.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망자가 주변에 같이 살면은 하는 일이 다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사를 가면은 어떤 부분을 문제냐면은 여기에 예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반드시 물어봅니다.
예,
저는.
예,
이번에 이사를 갔었을 때도 그런 걸 물어봤었고요.
예,
제가 앤소니에서 그 얘기를 했었을 때 이 얘기를 해주니까 익석 씨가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
아, 예,
자기도 고시촌 살았는데 무가 끼어있는 집 있는 것 같더라고.
예,
그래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제가 갔었을 때 항상 물어보는 게 여기 무당 있냐고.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은 점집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 안 좋죠.
예, 점집에는 위층하고 아래층까지 그 영역이 와요.
예,
자, 꿈자리가 애매해요. 그 이런 데 가면은. 그런데 가게 안 가고.
예.
뭐 그런 데는 좀 싸요, 사실. 이거 괜찮냐고 물어봐요.
음.
그 다음에 과거에 무슨 행적이 있는지 물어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데는 좀 특별하게 싸더라도 저는 가지는 않습니다, 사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반대?
서울에 와서 집값이 세지 않습니까?
예.
근데 남이 자기가 좀 세다.
음,
그런 거 안 믿는다, 사실.
예.
그런 분들은 터무니없이 저렴한 가격에 그 길을 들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 하나 더 얘기를 드리자면은
음, 예.
마지막에 그 집을 떠나면서 거기는 빌라촌이었기 때문에 관리소가 있었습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변기가 망가진다든지 그러면은 전화를 하면은 관리인이 와가지고 대신 수리를 해주는 곳이었어요.
예, 예.
얘기를 했어요. 여기 뭔가 있냐고.
음.
나 이상한 거 많이 느끼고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분이 아 그래요? 그럼 신기한 게 다 있네 라는 식으로 되게 태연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오, 씨. 예, 예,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분이 거기에 예전에도 문제가 있었는데 알지만은 넘어갔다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예, 아예 모른다.
그런 일이 충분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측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그런 곳에서 오래 일하다 보니까는 산전수전 그런 식의 얘기를 많이 들어봤으니까 별로 이상할 것도 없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식의
아, 어, 음. <laughs> 뭐 이런 개소리가 다 있어, 씨.
그런 무덤덤한 느낌으로 얘기를 하다는 거죠.
음.
근데 가끔은 오리역에 있는 그 빌라 가끔은 생각이 납니다.
<laughs>
지금은 거기 있는 사람들 잘 살고 있는지.
잘 살고 있는지. 그런 예술 그만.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떤 결론에 대해서 종료를 하고 결론을 내리자면은 이사를 가실 때는 그 집에 대한 내역을 반드시 확인을 해보라.
예. 음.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있는 게 뭐냐면 평소에는 그냥 그런 낌새만 있었는데
예.
그 사실을 알고 난 다음에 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랬구나. <laughs> 아니면 역시나 혹시나가 역시나구나 라는 식으로 이제 확답을 낼 수도 있는 건데, 전 개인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미신보다는 과학을 믿는 사람입니다.
예, 예. 예.
근데 이게 안 되면 조상 탓이라고, 뭐 내가 열심히 했는데 안 되다니까 그것 때문에 그랬었다는 식으로 이제 책임 전가라든지 회피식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음. 근데 맥님은 삐걱삐걱 소리도 듣고 불도 켜지고 좀 거시기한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여기서 존한테 얘기는 안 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 죽은 친구를 불렀죠.
예.
죽은 친구는 좀 그런데 제 죽은 친구의 여동생은 신기가 좀 있거든요.
예.
친구가 와가지고 그래서 잤어요.
예.
그 친구가 하는 스타일에 얘기해줄게. 봉털털이 내가 여기서 왔는데 기분 더럽다고 아주 그냥
예.
여기 안 좋다고 나가라고 그러더라고.
<laughs>
걔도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
예.
나가라고. 근데 그 죽은 친구의 여동생은 진짜 좀 신기 있어요. 좀 봐요. 근데 여러분들께 중요한 거는 집 계약을 했을 때는 시스토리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일본과 한국과 동일한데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다면은 반드시 고지해야 된다는 거. 근데 중요한 거 아까 존님한테 얘기했었죠.
예.
존님이 누군가 그 다음 계약자로 살았어. 그러다 나갔어. 그럼 고지 안 해도 됩니다.
한국은 그런 거 없잖아, 근데 애초에.
그런 거 소문이 안 나는 그런 것도 있었죠.
어떻게 알아?
중요한 건 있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좀 터무니없이 싸게 나온 것은 확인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보면 씨발 한국 존나 후진국이야 씨발. 그냥 씨 복불복이잖아. <laughs>
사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경우 정말 정말 없습니다. 저도 서울 와서 이사만 한 5번 했는데 그런 경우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거 존님 말이 맞아요. 일반인이 쉽게 기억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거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예.
자, 익색시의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에이, 말 못 믿어.
<laughs> 못 믿는다면 할 수 없는데 고독사라 돌아가시는 분들 정말 많답니다.
예. 예.
근데 거기 사람 죽었던 곳에 살고 싶어요?
아니면 살기 싫죠. 모으면 상관없고.
근데 그런 분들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그 많이 계신다는 것을 어디서 느낄 수 있냐면은 지금 제가 일하는 곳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거기 보더라도 정말 이런 사람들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계신 분들 계시거든.
예.
그리고 인터넷에서 찾아보더라도 그런 것만 전문으로 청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어떻게 해서든 냄새 딱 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집주인이 당부를 하죠. 제발 말 안 나오게끔 해달라고. 자, 오늘의 교훈은 터무니없이 가격이 싸거나 뒤에서 뭔가 얘기가 있거나 아니면 어디 이사를 갔는데 낌새가 진짜 찜찜하고 안 좋다 이러면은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저 같으면 바로 방 뺍니다. 운명이 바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바로 방 빼겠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서울이라면은 더욱더 신경 써서 방 빼십시오. 예, 그게 과학적이든 어떤 윤리적이든 도덕적이든 다 떠나가지고 여러분은 소비자이기 때문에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찜찜한 집과 찜찜하지 않는 집의 차이. 옳은 선택을 하십시오.
예.
여기서 죠&맥의 레전드 오브 괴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